오늘은 감성커피에 왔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보민이 뭐 먹는다고? 그게 뭔데?
초코코코코레오레.
어.
강아지. 어디 강아지? 진짜 나오진 않아.
여기 어때요?
좋아요. 여기 꽃도 있어.
뭐가 좋아? 꽃도 있고,
노란색.
노란색 꽃도 있고,
난 거북이다. 여기 거북이도 해요.
커피,
피, 피자, 자, 자전거,
거미,
나, 이, 이, 원,
본드,
드라이버, 버스,
스위스,
스테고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스, 스키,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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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레 없어. 레 있어, 레.
어, 네, 아이, 아이, 네, 네.
어? 잠깐, 레가 없어. 스웨덴,
덴마크, 티라노사우루스,
아나, 스,
아빠,
어?
스파게티,
아, 스파게티.
티셔츠, 슈,
츠 없잖아.
트라이버, 트라이버, 트라이버사우루스, 트라이버사우루스.
추라이, 추라이버가 뭐야? 네 아빠 모른다고 막 지어내지 마라.
아니거든.
있나?
엉덩.
오, 이게 뭐라고?
왜 먹어?
이거 뭐지? 오레오레. 자,
나 먹을 거야. 나도 먹을 거야. 나 올해도 먹.
맛이 어때? 초코야?
맛이 어떤가요?
이게 찍고 먹은 거야?
어.
맛있어.
끝이야.
눈소리 봐.
으, 그거 뭐야?
악어, 악어 젤리. 악어 젤리 아닌데 마늘 젤리인데.
어? 젤리 소가죽으로 만들었다면서.
써.
에휴, 감사합니다 해야지. 더 많아진 것 같아.
섞여 섞여.
으, 이쁜 게 있어? 모르겠어. 니 거? 니 거? 보석이 거 볼까? 이리 와봐.
남자 거 없지?
남성 코너.
이거?
아,
이거? 이거?
뭐? 그건 니 필요 없잖아.
이거.
니 시계 할래?
아, 네가 빼지 말고. 맞춰줄게. 우선 하고 있어. 어차피 시계 다 하잖아.
너 시계 모르잖아. 왜 아는 척해?
내가 시계 보는 거 배워.
아! 혼자게 맛이에요. 차, 차, 이거 준비했어요. 커. 커피 한 잔 피, 소가 사라져요.
아, 가자. 가자.
저거 들고
뭐? 저거, 어, 들고 와.
네가 줘. 네가 들고 네가 들고.
지금 몇 시야?
뭐가 내 거야?
거꾸로 하잖아.
시계도 못 보면서. 몇 시야 지금?
이제 볼 거야.
보성아 지금 몇 시야?
짧은 바늘
짧은 방에서
열 시
열 시, 열두 시, 열 시.
사십사 분.
가자.
<laughs> 씁쓸하구만.